자, 이제 그 봉산 어, 선착장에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이제 캠핑장이 하나 있거든요. 여기가 이제 산엔 호반 캠핑장인데, 요 캠핑장 아랫부분에 보면 또 이제 봉, 옛날에 봉산랜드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슬로프가 하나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이제 내려가는 길이 전에 보니까 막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쪽은 아마 폐쇄가 된 것 같은데, 그래도 이제 상황이 어떤지 한번 또 궁금하실 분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이제 봉산랜드 약간 위쪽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내려가시는 분이 있는데, 부분이 있는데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시면 되거든요. 근데 중간에 전에 보니까 뭐 개도 묶어 놓고 이제 못 내려가게 이렇게 막아 놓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쪽에는 이제 옛날에는 슬로프를 이쪽에 이제 그 대여를 하기도 하고 이제 배스 낚시터처럼 이렇게 쓰기도 했다고 들었는데, 지금은 이런 식으로 이제 개도 묶어 놓고 <laughs> 못 내려가게 이렇게 막아 놓은 상태입니다. 전에도 그래 한번 이리 왔다가 어 이렇게 막아 놔 가지고 이제 내려가지 못하고 그냥 돌아간 적이 있었거든요. 이거는 이제 쇠도 저렇게 묶어 놨고 막 이렇게 한 걸로 봐서 어 아마 여기 못 내려가도록 이 집에서 무슨 관리를 하는 건지 아니면 어디 마을에서 관리를 하는 건지 아마 내려가지 못할 것 같고, 어 이쪽은 이제 지금 폐쇄된 그런 상태입니다. 걸어서는 전에 한번 요 밑으로 이제 워킹으로 한번 낚시하러 내려가 봤는데, 저 계속 저렇게 이제 사나운 개를 묶어 놔 가지고 <laughs> 어 약간 신경이 쓰이긴 하더라고요. 아, 일단은 뭐 여기는 지금 폐쇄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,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밑에 이제 이렇게 배를 이렇게 이제 실어 나를 수 있는 저런 어, 자, 그 밑에 그 끌개 같은 것도 있는 걸로 봐서는 어, 제 생각은 이제 여기를 무슨 회원제로 하든지 아니면 어떤 뭐 요 집에다가 말씀을 하면 또 뭐 소정의 어떤 뭐 그런 돈을 주고 어, 사용하시는 그런 것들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이제 뭐 개가 워낙 <laughs> 저렇게 짖어서서 어, 일단은 그러면 저는 여기서 어, 돌아서 나가도록 할게요.